사무엘하 7장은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한 언약을 세우는 장면이고, 사무엘하 8장으로 들어와서는 그 언약의 내용을 확증하는 장면입니다. 다윗이 대외적으로는 주변의 나라들 하나씩 하나씩 정복시키고 내적으로는 행정조직을 정비해가는 모습을 참 그리고 있습니다. 1절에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그 후에, 그 말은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언약을 받은 후에 그런 뜻입니다. 먼저는 블레셋을 쳐서 완전히 정복을 했고 그 다음은 모압을 쳐서 정복시키고 조공을 받기 시작을 한 겁니다. 2절에 다윗이 또 모압을 쳐서 그들에게 땅에 엎드리게 하고 줄로 재어 그 두 줄 길이의 사람은 죽이고 한 줄 길이의 사람들은 살리니 모압 사람들이 다윗의 종들이 되어 조공을 드리니라. 그리고 작은 나라지만 소바와 아람도 쳐서 복종시키고 그들로부터는 조공을 받는 강대국이 된 그 내용이 3절부터 8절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하맛으로부터는 조공만 받는 것으로 해줬습니다. 9절 10절 하맛 왕 도이가 다윗이 하닷 에셀의 온 군대를 쳐서 무찔렀다함을 듣고 도이가 그의 아들 요람을 보내 다윗 왕에게 문안하고 축복하게 하니 이는 하닷 에셀이 도이와 더불어 전쟁이 있던 터에 다윗이 하닷 에셀을 쳐서 무찌르며 요람이 은그릇과 금그릇과 놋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그리고 이어서는 에돔, 에서의 후예들이죠. 에돔을 쳐서 복종시키고 다윗의 종들로 만들었습니다. 13절 14절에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치니라. 다윗이 에돔의 수비대를 두되 온 에돔의 수비대를 두니 에돔 사람이 다 다윗의 종이 되니라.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느니라. 이렇게 다윗의 왕국은 시간이 갈수록 많은 나라들을 차례로 차례로 정복하는 강한 나라가 됐고 나라 안팎으로는 안정되어 갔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인 겁니다. 하나님이 다 해주신 거예요. 6절에도 보면 뒷부분에 가면 그런 말씀이 있죠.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14절 끝부분에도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여러분 무엇을 느끼십니까? 하나님이 이기게 해주셔야만 이길 수 있다. 그겁니다. 승리는 하나님께 달려 있어요. 인생이 승승장구하는 것도 하나님이 해주셔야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생의 승리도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며 나가는 거예요. 이것보다 더 센 백이 어디에 있겠느냐라는.
그런데 다윗의 위대함이 또 여기서 나옵니다. 자기가 이방 족속과의 전쟁에서 얻은 모든 전리품들을 하나님께 드렸다라는. 11절 12절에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오바 왕 르홉의 아들 하닷 에셀에게서 노략한 것 같이 드리니라. 다윗이 그렇게 한 거는 전쟁에서 이길 수 있었던 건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는 분명한 믿음 때문입니다. 그게 다윗의 신앙이었어요. 철저한 하나님 중심의 신앙. 여러분, 우리도 이만큼 사는 것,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우리가 그 일을 성공한 것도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시거든요. 이 부분에 있어서 착각하면 안 됩니다. It's not us. 우리가 아니야. It is God. 하나님이십니다. God did everything. 하나님이 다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영적 교훈 첫 번째는 모든 것이 다 하나님 때문이었다라는, 내 능력이 아니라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내가 잘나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다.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모든 일이 가능했던 겁니다. 그러므로 인생을 살 때 하나님이 우리 편이 되어 주셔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도 하나님 편이 되어야 돼요. 사울은 하나님 편에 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신 겁니다. 그런데 다윗은 항상 하나님 편에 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언제나 승리하도록 도와주신 겁니다. 영적 교훈 두 번째, 하나님 편이 되라. 그겁니다. 영적 교훈 세 번째, 철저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라. 3절 4절, 르홉의 아들 소바왕 하닷 에셀이 자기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다윗이 그를 쳐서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에 병거의 말은 다 발에 힘줄을 끊었더니, 다윗은 왜 전리품으로 얻은 말 가운데 100필만 남겨놓고 나머지 말들의 발에 힘줄을 끊어버렸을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에. 첫 번째 이유는 군대의 힘보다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겠다라는 다윗의 믿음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이스라엘의 왕이 된 자는 말을 많이 두지 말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입니다. 다윗은 그만큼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했고 하나님의 말씀에 철저히 순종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도 영적 전쟁이 늘 있죠. 그 전쟁이 치열한 전쟁입니다. 그러나 그 전쟁도 하나님을 신뢰하고 말씀에 의지해서 나가면 승리가 보장된다라는 거예요. 아니, 백전백승입니다. 사탄은 절대로 우리를 무서워하지 않거든요. 사람은 절대로 사탄에게 무섭거나 두려운 존재가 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우리 안에 있는 주님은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그분을 신뢰하는 우리도 두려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기도할 때 예수의 이름으로 기도하니까 그래서 우리를 무서워하는 거예요. 우리 안에 주님이 안 계시면 우리는 맨날 사탄에게 삼키움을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주님과 늘 함께 살아야 되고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되고 주님이 하시는 말씀은 철저히 지켜야 됩니다. 한 가지 또 중요한 영적 교훈이 있습니다. 공과 의를 행하라. 공평과 의, 정의를 행하라. 그런 교훈입니다. 15절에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다윗이 모든 백성에게 정의와 공의를 행할세. 다윗의 특징은 전쟁터에서는 무서운 사자와 같았어요. 그러나 백성을 대할 때는 공평하게 대했고 치리할 때는 공정하게 치리했습니다. 정에 끌리거나 사사로운 이해관계에 의해서 판단이 흐려지지 않았다란 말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소중하게 생각하는 나랑 고향이 같기 때문에, 아니면 나하고 성이 똑같기 때문에, last name, 나랑 성이 똑같기 때문에 마음이 약해지거나 판단이 흐려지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 고향이 충청도인데 제가 충청도 사람만 좋아하면 다른 지역의 사람들은 얼마나 소외감을 느끼겠습니까? 어떤 교회는 목사님이 전라도 출신의 목사님이라고 해서 그게 좋아서 교회 안에 대부분이 막 전라도 사람들만 가득 차 있는 교회도 있어요. 아니면 어떤 교회는 평안도 사람들만, 어떤 교회는 뭐 경상도 사람들, 어떤 사람 교회는 막 충청도 사람들만 가득 차 있는 뭐 그런 교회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에게만 특별히 잘한다면 부자에겐 잘하고 가난한 자는 업신여기고, 이건 공의로운 행동이 아닙니다. 다윗이 온 이스라엘을 다스려 모든 백성에게 공과 의를 행할세, 신분에 있어서 남녀노소 빈부 귀천을 가리지 않고 공의로운 정치를 했다라는. 아니, 오히려 가난하고 소외된 계층의 사람들에게는 더 많은 관심과 사랑의 손길이 필요하니까 더욱더 관심을 기울였다라는 것. 이런 모습이 훌륭한 리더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이 다윗을 존경합니다. 여러분, 말하는 것 중요합니다. 그러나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더 중요해요. 약속하는 것 중요한데 그러나 그 약속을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하죠. 정치인들이 내거는 슬로건을 보면 저쪽 당은 공약을 하지만 우리 당은 공약을 실천합니다. 굉장히 외치고 슬로건을 가지고 떠들지만 그거 다 말장난이거든요. 막상 되고 나면 또 그게 그거예요. 그러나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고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만큼 신실하신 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분만 믿고 따르면 되는 겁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신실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신실하시길 바라고 다윗처럼 공평하고 정의롭게 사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해주셨음을 믿고 하나님께 늘 감사하며 나가게 하시고, 하나님은 사람의 생각을 뛰어넘고 능력을 뛰어넘는 언제든지 기적을 일으키실 수 있는 분이시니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나가는 우리의 신앙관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공평과 정의를 행하는 모든 사람들을 대할 때는 공평하게, 그리고 일을 처리할 때는 아주 공의롭게 행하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평안함을 느끼는, 그리고 감동을 느끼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그런 삶을 통해 하나님은 영광을 받으시고 사람들은 은혜를 받게 되는 참 깊은 신앙인의 길을 우리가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